이번에는 전류가 흐르는 도선, 전류가 흐르는 도선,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뭐 이렇게 있다. 이것이 전류가 흐른다. 근데 이 주변에 magnetic field가 있다. 주변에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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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netic flux B가 B로 표현되는 그런 magnetic field가 있다. 그럴 때 이 도선이 받는 힘, 도선이 받는 힘 이렇게 표현하면 도선이 받는 힘. 이 도선이라는 것은 물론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에요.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받는 힘. 우리가 그 자기장 속에서 받는 힘이라고 하는 것은 Lorentz force equation에서 나타났죠. 이렇게 FM은 Q, U cross B. 이 전하 한 개라 한다면, 전하 Q 하나라고 한다면 이런 전하가 U라는 속도로 움직이고 있을 적에 Q, U cross B라는 힘을 받는다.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야겠죠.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는데 <clears throat> 여기에 지금 전류가 흐른다. 그러면 이 안에 전하가 이동하고 있는 거죠. 전류라고 하는 것은 전하의 이동, 전류. 이것은 전하의 흐름. 그게 전류죠. 전류. 말 그대로 전하의 흐름. 전하의 이동이에요. 이동. 그럼 전하가 얼마만큼 이동하고 있는가를 한번 여기를 한번 이렇게 확대해서 한번 봅시다. 확대해서 이렇게 도선이 있다고 할 적에 이 도선을 지금 확대한 거라고요. 여기에 <clears throat> 이 부분 전류가 흐르는 뭐 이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확대해서 여기서 한번 그린다고 해보자. 그러면 전류가 여기서는 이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전류가 흐를 텐데, 그 중에 아주 아주 그 적어도 단면이 균일하다고 인정할 수 있는 아주 짧은 길이만 생각해보죠. DL. 이 DL은 충분히 짧은 길이를, 이게 뭐 지금 그 더 짧게 더 짧게 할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이거를 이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이 정도 크게 그렸는데 아주 짧아서 적어도 이 단면이 여기 위에 단면이나 중간 단면이나 아래 단면이나 똑같은 단면이 균일한 그런 거를 생각해 보자. 단면을 갖다가 우리가 델타 S, 그냥 S라고 합시다. 단면 S. 단면 S라고 한다면 그 단면이 균일하게 DL이라는 그런 길이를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그 여기에 있던 여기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라고 하는 것은 전자의 입장에서 보면 전자는 전자가 이쪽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는 거죠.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라는 것은 전자가 이쪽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고, 실제 이런 도체 내부에서는 이런 전자들이 움직이고 있는 거죠. 전자들이 그 안에서 무수히 많은 전자들이, 그걸 free electron이라고 하는데, free electron들이 움직이고 있어서 그것이 전류를 이루고 있는데, 실제 전자들이 움직이는 방향과 전류가 흐르는 방향은 반대 방향이죠. 얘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 하면 전자들은 이렇게 움직이고 있을 거예요. 그때 전자의 밀도를 N이라고 합시다. N개 per 세제곱미터. 세제곱미터당 N개가 있다. 굉장히 큰 숫자죠. 굉장히 큰 숫자로 이렇게 N개라는 게 존재하는데, 그런데 이게 DT라는 시간 동안에, DT라는 아주 짧은 시간 동안에, 아까 이 DL이라거나 짧은 거리를 이동하는데, 이것까지 이동하는데, 전자 하나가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갖다가 평균적으로 이동하는 걸 갖다가 DT라고 해봅시다. DT. DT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DT 동안에 DL을 이동하는 거죠. DT 동안에 DL을 이동하는 건데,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여기에 있던, 이 끝에 있던 전자는 아마 여기를 딱 벗어나면 여기 끝에 걸치게 되겠죠. 이렇게 이동해서. 중간에 있는 여기 있던 전자 같은 경우는 좀 여기쯤 가겠고, 뭐 여기 같은 거 이렇게 하고, 요 끝에 있던 전자들은 뭐 이미 이만큼을 가 있겠죠. DL만큼 가 있겠죠. 평균적으로 DL, DT 동안에 DL을 간다고 한다면 이 끝에 있던 것이 여기까지 올 거예요. 그럼 DT 동안, DT라는 시간 동안 이 DL, DL 길이를 이동하죠. 이동. 그리고 그러면은 그때 DT 동안 움직인 전하들, 움직인 요 DT 동안에서 DT 내부에서, DT 내부라는 건 지금 여기 그린 이 원통 원기둥 모양, DT 내부에서 움직인 전하, 전자의 개수. 그거는 이제 <clears throat> 부피 곱하기 요 부피 곱하기 밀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SDL 이 부피인데 여기다가 밀도 N만큼 빼주면 되겠죠. 이 부피고 미수 부피 델타 t 동안에 움직인 싹쓸 구간 부피라고 봤을 거예요. 그 안에 있는 것들이, 여기 있는 것들은 이게 나갈 정도니까 이건 빠져나가고 이거 빠져나가고 하니까는 지금 dt라는 시간 동안에 여기에 내부에 여기 요 내부에 있는 것만큼 여기 빠져나갈 정도, 여기서 여기까지 할 정도니까 이건 빠져나갔고 여기 있는 것들이 이미 다 빠져나갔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SDL 곱하기 N K 이렇게 말할게요. K. 그리고 이것의 전하량은 이제 이 안에, 그 안에 들어있던 전하량 Q라고 할까요? 이거는 하나가 전자 전하량 E니까, 전자 하나가 E니까 S, L, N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S, L, S, D, L에다가 N 한 거다가 전하량 하나하나의 전하량이 E 마이너스 2니까. 자, 이렇게 됐는데 전자 하나들의 움직임 속도를 U라고 한다면 이게 지금 이것들이 전부 똑같은, 지금 사실 평균 속도라고 말하겠죠. 하나하나가 다를 테니까 평균 속도를 U라고 한다면 U, QU cross B 만큼의 적어도 요 안에서는 힘을 얻겠죠. DF만큼. 그러니까 길이 DL, 이게 이제 길이 DL의 도선이 받는 힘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DF라고 쓸 수 있겠고, 그리고 Q, 여기서 말하는 Q, 그 다음에 U cross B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그럼 Q는 <clears throat> 지금 말한 것처럼 마이너스 E에다가 S에다가 DL에다가 N. 그런데 D, 속도는 뭘까요? 속도는 지금 평균 속도가 그 dt 동안에 DL만큼 이동하는 거였으니까 사실은 dt분의 DL 쓸 수가 있는데, 여기서 벡터로 해야 되니까 벡터 방향이 이쪽 방향이죠. 반대 방향. 전류하고 반대 방향. 그래서 그냥 이걸 DL 뭐 이 방향을 갖다 이렇게 두어줍시다. 이 방향은 어떤 방향이냐면은 속도가 이쪽으로 전자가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것을 이쪽 방향, 뭐 DL 뭐 그렇게 해줍자. 그래서 이쪽 방향 DL 방향이라고. <clears throat> 그런데 여기서 지금 아까 이 전류 면적하고 그 다음에 DL하고, 이게 다 Q였죠. 아까 이것이 Q였죠. 전체적인 Q였는데 그 단위 주어진 시간 동안에 이 전체 Q 그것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dt분의 d, 뭐 이게 좀 여기서 small q가 아니라 전체 뭐 요 안에 들어있는 Q니까 dq 이 정도 표현하겠네요. dq 이렇게 그 dt분의 dq 이렇게 이게 dq니까. 그런데 아까 여기서 전류의 방향, 움직이는 방향이 사실 이 방향이 전류의 방향과는 반대였죠. 이쪽 방향, 이 움직이는 방향 속도가 반대였어요. 이렇게 반대. 이렇게. 그래서 사실은 이거하고 이것이 상쇄가 돼서 이렇게 되고, 그리고 남는 것이 dl 벡터 cross, 아, 여기 cross b가 남았구나. Cross b는 아까 cross b가 아까 던졌었죠. 여기서 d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이게 뭐냐면 이게 바로 dt분의 dq, dt분의 dq, 전하의 이동, 전하의 시간 변화율, 전하의 이동하는 정도. 그래서 우리가 전류 이렇게 얘기하죠. 전류. 이걸 바로 전류라고 해요. 전류라고 하죠. 이게 바로 전류죠. 그래서 I dl cross P다. 이쪽 저쪽으로 이렇게 그 뭐 부호 맞추고 이렇게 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고 벡터의 과정들이 있긴 있지만, 여기서 이거는 총 전하량 dt분의 dq에 해당되죠. 그것을 시간으로 나눈 것 dt분의 dq가 바로 전류에 해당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이 방향과 이 방향, 이 방향을 사실 결국 맞춰보면 이 전류 방향, 이 I 방향이죠. 이 전류 방향. 그래서 이 전류의 방향과 이 방향이 사실은 같은 방향이에요. 이게 dl 벡터의 방향을 지금 이쪽 방향이다, 이렇게 전류 방향이다 같이 써놓고 나면 dt분의 dl 아까 이 속도가 반대 방향이니까는 마이너스 되는 것은 이렇게 적을 수 있고, 그리고 전하량 하나가 마이너스 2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는 거는 그렇게 나온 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그래서 IDL cross B가 되죠. 그래서 DF가 작은 구간, 여기 DL이라고 하는 이쪽 방향으로 미소 길이에 해당되는 그 전류가 흐르는 방향으로 미소 길이에 해당되는 이쪽을 dl 벡터라고 할 적에 거기에 미치는 힘 df라고 하는 것은 df m 이렇게 써도 되고 df라고 하는 것은 I dl cross b가 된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전체 C라고 하는 이 한 바퀴 빙 돌면서 형성된 그 도선, 전체 도선이 받는 힘은 전체 도선 C, 여기다 해요. 전체 폐곡선 도선 C가 받는 힘 F M은 DF를 적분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걸 적분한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뭐 상수니까 바깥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C, DL cross B. 그래서 뉴턴 전류가 흐르는 C, 전류가 흐르는 이라고 해요. 전류 I가 흐르는 도선 이렇게 하면 더 정확하겠죠? 그래서 전류 I가 흐르는 도선, 저기 그런 거예요. 그것이 B라고 하는 자기장 속에서 받는 힘은 이렇게 I dl cross B를 적분한 것. 이것은 여기서부터 전하를 기준으로 했을 적엔 전하 한 개일 적엔 Q U cross B인데 그것이 전류가 흐르는 도선 하면은 이렇게 바뀐다.